우리 단순입니다. 임신해서 한 달 후에는 새끼를 낳을 것 같습니다. 우리 진주, 진주도 단영이와 교배를 해놨어서 지금 수태 중입니다. 어휴, 어휴. 진주야, 하지마, 하지마, 왜 이래? 하지마, 안돼. 단순아, 단순! 이놈! 단순아. 아주 우리 모질이 거칠고 호리심이 있습니다. 우리 진주 첫배 좋은 강아지 한번 출산해 보도록 노력 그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. 단순이는 나이가 좀 있죠. 사이즈도 대형이고 단순 꼬리도 굵고 블랙탄 삼 진돗개 협회에서 유색견 중에서 최우성을 받았던 개입니다. 그래서 참 좋은 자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